야, 그만 좀 해. 아우, 이것들을 만나기만 하면 싸워.
수민이 얘는 왜 안 와? 씨. 진수 누나.
아?
근데 수민이 이혼했다면서? 애도 뺏기고.
아, 아휴, 나도 얼마 전에 들었는데, 아, 수민이 걔가 어릴 때부터 문제가 좀 있었더라고. 그치, 원호야.
아, 그게 뭐 광고거리야.
뭔데? 어쩐지 뭔가 있는 것 같았어, 이 씨발. 얘기 좀 해봐. 궁금해 뒤지겠네.
아, 어릴 때 애비란 인간이 엄마도 많이 아팠는데 한 이, 삼 년 있다가 엄마가 돌아가셨는데, 근데 그때부터 그 오빠란 인간이 아,
아, 됐어. 그만해.
그렇게 학대 당했대. 아, 하여간 아는 체나 하지 마. 아, 이혼당하고 법원에서 애 키울 정상적인 정신상태가 아니라고 애도 뺏겼대, 불쌍하게.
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사나 했구만.
혼자 도도한 척 다 하더니만 씨. 뭐 그렇고 그런 역사가 있었구만 씨발.
주! 주! 주!
야, 김호. 넌 아직도 눈치 없냐?
야, 너 낄 때 껴, 이 새끼야. 낄 때.
변한 게 없어. 한잔 줘봐.
아, 아.
아, 야, 가고 차 가야지.